여기 장난 아니다. 응?
고기를 이런 데서 하는 거 어디 갔어? 여기가 아닌가? 그래, 저기 홍성 한우 막 이런 데잖아.
여기다 대면 돼. <laughs> 뭐 하는 거지? 이야.
2층에서 전기 그림 같다.
그래. 아침 산책하기 너무 좋겠다.
안 된다.
근데 들어가면 어떡하지? <laughs> 솜이야, 빨리 와. 솜이야, 솜이야, 안녕. 빨리 와. 그거 먹는 거 아니요. 나 진짜 얘.
가자.
나도 가야겠다. 뭉치 안녕. 뭉치 안녕. <laughs> 이리 와봐. 뭉치야. <laughs> 좋다. 뭉치 뭐해? <laughs> 뭉치 안녕. <laughs> 아이고 더러워라. 아, 시원하다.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
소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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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이야, 솜이야, 야! <laughs> 너 진짜. 야! <laughs> 아, 진짜 이 아저씨 이상하네. <laughs> 사진인 척 한번 하는 거지. 소마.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먹어. 천천히 먹어. 천천히 먹어. <laughs> 천천히 먹어. 안 씹는구나. 안 씹어. 안 씹어, 안 씹어. 솜이야, 먹어. 솜이야. 안 뺏겨, 안 뺏겨. 너 때문에 얘까지 좀 <laughs> 빨리 먹잖아. 야. 야, 연어 맛은 알고 먹는 거냐? <laughs> 없네, 없네, 없네. 다 먹었네.
저 뭐야, 저거.
어디, 어디?
저기 하나 떨어진 거 뭐야? 뭉치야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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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어디? 뭉치야, 요 뭐야? 요 뭐야, 요 뭐야? 솜이 오네.
아니, <laughs> 이거 원래 솜이 거야.
<laughs> 바보야. 아, 그래? 썸. <laughs> 거기 있어.
자, 나오면 고생 고생. 야, 없는 거 겁나 많지.
<laughs> 입수, 입수, 고! 뭉치 고! 고고고! 고고! 수영해! 뭉치 수영해! 수영해! 솜이 수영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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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? <laughs>
뭉치 천국의 계단 가자.
뭉치야, 가봐.
가자. 뭉치 가자. 가자.
<laughs>
가자. 가자. 가자.
무서워. 무서워. <laughs> 표정 봐.
가자. 안 가? 가자.